유월부터 한국행 관광비자 신청이 재개되면서 일본의 한국영사관 앞에 밤새도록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비자 발급을 위해 철야를 하는 모습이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관련 기사들에 달린 일본 반응을 모아봤습니다. 아니 어째서. 무서운 현실이야. 난 이해가 안 되는데. 내두익들은 인정 못하지만 사실 한국은 일본 사회 깊숙이 침투해 있어. 정말 큰일이다. 이게 다 아베 신조 탓이야. 난 인정 못해. 제일들 귀국 행렬일 거야. 이거 엔화 약세로 비행기 값이 꽤 비싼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왜 한국에 가고 싶은지 모르겠다. 중국은 가보고 싶어. 한국 드라마의 영향이지? 내두익들은 이제 현실에 눈을 떠라. 리얼 일본인은 한국을 좋아하는구나. 젊은 여자들은 패션도 음악도 온통 한국. 리얼 일본 문화는 기분 나쁜 오타쿠들이 버려놨거든. 인터넷에는 괴로운 현실. No Japan을 외치는 나라에 가고 싶다니 다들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우리 엄마도 조만간 한국에 간대. 사랑의 불시착 성지순례한다나 뭐라나. 젊은 애들 중엔 한국을 너무 좋아해서 부모님을 아보지, 오모니라고 부른다니까? 이제 혐한은 내두익이나 아저씨들 뿐이지? 아침 뉴스에서 봤는데 온통 여자들밖에 없었어. 남자는 별로 즐길 수 없어. 일본과 별반 다르지 않아서 자극이 없거든.